자, 일단 샘플로 한글 텍스트를 하나 입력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선택을 하고 텍스트 상자에서 이렇게 글자를 하나 입력해 보죠. 크게. 자, 이 정도 크기로 하고요. 좀 선명하게 하기 위해서 두껍게 진행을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, 자, 여기서 하려고 하는 거는 이쪽에 글자가 있으면 한 단위씩 이렇게 하는 거는 쉽고, 그 다음에 키보드에서 뭐 디귿 한번 입력하고 여기 에 한번 입력하고 그래서 자음과 모음을 쪼갤 수 있는데, 여기에서는 이 모양 그대로 이 자음과 모음을 해체를 해서 이 모양대로 쓰고 싶은 경우에 어떻게 하는지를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. 그러면 일단 이렇게 텍스트가 입력된 상태에서 이 위를 도형으로 씌웁니다. 네모 같은 걸로 이렇게 씌워요. 그러면 가려지겠죠? 그래서 컨트롤 A를 누르거나, 그러면 안에 있는 텍스트 부분하고 같이 전체 선택이 되거나 이렇게 마우스로 쭉 긁으면은 이 두 가지 부분이 선택이 됩니다. 이 상황에서 도형 서식에서 이 도형 병합을 누르고 여기에서 조각을 내요. 조각. 그러면은 이 경계에 따라서 이게 모두 다 칼로 도려낸 것처럼 다 조각이 납니다. 그래서 이 상태에서 delete 키를 누르면 안 되고, 왜냐하면 모두 다 선택이 지금 된 거기 때문에, 그래서 요 바깥에 있는 테두리만 클릭을 하고 delete 하면 요 안에만 남겠죠. 그 다음에 여기를 누르면 delete, delete 이렇게 하면은 요게 조각이 난 거죠. 자, 이렇게 난 거예요. 지금 조각이. 그러니까 하나하나가 다 해체가 된 겁니다. 이 히읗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해체가 돼 버리면은 곤란하죠. 그러니까 나눠져 있어도 요건 어차피 한 단위니까 이런 거는 Shift 클릭을 해서 두 개를 선택한 다음에 컨트롤 G. 그래서 이런 거는 한 묶음으로 만들어서 쓰는 게 나은 것 같고, 근데 여기서 어떤 문제가 있냐 그러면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런 거는 글자가 이렇게 초성, 중성, 종성이 연결됐기 때문에 이거는 분리가 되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거는 어디서 나눌지를 모르잖아요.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약간 조심해야 되는 게, 자, 여기에서 다시 한번 하나 해보죠. 자, 하나를 샘플을 만들어서, 자, 이런 거 할 때는 지금 내가 최종적으로 필요한 게 요 기역, 우, 기역도 분리가 돼야 된다. 이제 그런 경우에는 요거를 글자를 이제 이거는 우리가 필요한 글자는 이거지만 요거랑 유사하지만 모양이 떨어져 있는 거. 예를 들어서 곡 같은 걸 쓰면 이 기역이나 이런 거 유사하잖아요. 유사한데 이게 지금 떨어져 있죠. 그래서 나중에 요거를 분리해서 뒤집으면 되니까. 그 다음에 이거를 국 뒤에 쓰지 않고 국 앞에 쓰는 이유는 글자의 위치를 혹시 이렇게 배열된 상태로 그대로 둘 거면 나중에 요 국자가 여기 있는 거라면 이 위치를 서로 바꿔야 되니까 약간의 위치상의 오차가 생길 수도 있어서 그냥 이렇게 둔 상태에서 요쪽만 지우면 되잖아요. 그래서 그런 거고, 이거를 굳이 남겨놓는 이유는 혹시 위아래를 맞추거나 왼쪽 오른쪽을 맞출 때 가이드로 삼기 위해서 이렇게 두는 겁니다. 그래서 이건 필요 없으면 이렇게 지워도 돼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아까처럼 삽입해서 도형을 누르고 하나를 이렇게 덧대주는 거죠. 그래서 컨트롤 A를 누르고 이게 포함되게끔 도형을 그려야 됩니다. 도형 병합해서 조각을 내줍니다. 그 다음에 바깥에 있는 거를 눌러서 지금 색깔이 이상해졌죠. 이게 가끔씩 여기 에러가 날 때가 있어요. 도형 병합해서 조각을 내줍니다. 자, 이번에는 색깔이 제대로 나오죠. 이게 가끔씩 버그가 있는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이쪽에 동그라미 빼주고 여기 네모 빼주고 그 다음에 이거 두 개를 붙여서 컨트롤 G 해서 해주고 나머지는 다 한 단위씩 된 거고요. 요거는 자, 요거를 뒤집으면 되겠죠. 정렬해서 회전해서 상하 대칭을 해줍니다. 그 다음에 마우스를 이용하든 화살표를 이용하든 이렇게 적당하게 내려줍니다. 약간은 이게 안 맞잖아요. 그럼 이게 약간 오른쪽으로 가 있는 게 좋고, 이 내리는 이 획이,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한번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좌우 대칭을 이렇게 해주면은 국자가 완성이 된 거죠. 그러면 떨어져 있는 글자가 된 거죠. 그래서 이걸 한번 복사해 보면은 복사해 둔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떨어뜨렸다 하더라도, 자, 이렇게 지금 떨어뜨렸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떨어져 있죠. 자, 그렇게 한 다음에 요거를 내려보고 이렇게 하죠. 여기서 전환 효과를 morphing 같은 거를 주면은, 자, 이 상태에서 한번 슬라이드 쇼를 진행해 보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효과를 줄 수도 있고, 뭐 이것만 특별히 이렇게 원본이니까 요거는 이제 복사를 해두고 혹시 다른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 요거를 뭐 이렇게 키우거나 이렇게 뒤집거나 이게 다 되겠죠. 이런 게 이런 식으로 요것만 또 뭐 색깔을 바꾸거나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을 겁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한번 해보게 되면은 이 글자를 가지고, 그러니까 제대로 된 글자를 가지고 이거를 그래픽으로 글자를 만드는 게 아니라 글자를 그래픽으로 분리해서 굉장히 재미있는 효과를 주거나 이제 강조를 할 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